여러분, 한국에 밖에 나가면 안 됩니다. 왜? 너무 추워요. 나가지 마세요. My eyes very pretty. Really? Thank you. 오늘 너무 추워요. 아, 근데 오늘은 마스크를 쓰니까 들어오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네. 역시 마스크를 벗어야 돼. 이첸 오빠 사랑해. Me too. I love you too. 여러분, 한, 음, 십 분? 십 분 동안 라이브를 하고 끌 겁니다. 집에 도착을 하거든요. 어디 있어? 나는 집에 가고 있어요. What is your favorite color? My favorite color was maybe blue, blue and black. 패딩 예쁘다? Thank you. Super cold today. Super, super, super cold today. 어, 오늘의 티엠아이? 오, 김현우랑 무진이랑 밥을 먹었어요. 우리 비에이치 선배님들. 현우랑 밥을 먹고 커피를 마시고 헤어졌습니다. I like Project seven 이첸. Thank you. Please say my name. Say my name. 에어팟이 배터리가 없다. 어, 귀여워. 귀여워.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볼 수 있나요? 여러분들과 만나고 싶어요. Can you speak Chinese? Yeah, I can. Wink. So cute. Thank you. 여러분, 옷 많이 입어요. 감기 오지 말고. 이첸 사랑해요. 제가 더 사랑해요. 어디가? 네 마음속에. 이첸 love you, me too, I love you. 우와, かわいい. Thank you요. 여러분, 근데 밥 먹었나요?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귀여워. 귀여워. 여러분 너무 귀여워요. 아까 현우 만났는데 팬미팅도 하고 막 그러시더라고. 팬미팅하고 너무 부럽도, 부러웠어요. 팬들 만날 수 있어서. 저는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어요.
귀여워. My 엠비티아이? E N F J maybe. 알바한다고? 알바한다고? 누가 알바? 알바예요? 이제부터 알바예요. 알바 화이팅! 알바! 화이팅 화이팅! 제가 가서 알바 오늘 같이 도와드릴게요. 어디서 알바해요? 제가 도와줄게요. 저의 맛집, 굽당. Thank you, Korea. 엄청 추워요. 너무 추워요. 투어스 너무 좋아하죠. 어! 간다! 간다! 삼 초, 이 초. 오케이. 어, 귀여워. 내 머리가 왜 젖어있지? 내 머리가 왜 젖어있는지 모르겠어요. 아저씨 어디가? 네 마음속. 왜 젖어있지? 어, 큰일 났다. 에어팟이 배터리가 없어요. 어, 귀여워. 와, 근데 진짜 춥다. 아, 고마워. 귀여워. 근데 팬들, 팬분들이 저 마스크 써도 다 알아보더라고. 요? 눈에, 눈이, 나만의 눈이 있대요. 그래서 바로 알아볼 수 있대. 너무 감사한, 너무 감사했었는데. 참, 어디죠? 와, 슈퍼. 너무 빠른데? 오늘 너무 추워요, 서울. 와, 예쁘다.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다. 예쁘죠? 예쁘죠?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미쳤다. 하트 만들어주세요. 호랑이 포즈. 오빠 온 거 아니, 온 게 아니라 진짜 너무 추워. 와. 와. 너무 추워. 내가 꿈에 나왔다고? 감사합니다. 저는 곧 집에 도착했으니까 끊을게요. Bye bye everyone.